안녕하세요. SunnyABO입니다. 오늘은 암웨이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내 몸에 풀 파워 면역젤리와 스키니버닝 상큼자몽 시네트롤 출시에 대한 정보를 드릴게요. 요즘 시대적으로 면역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죠. 예전보다 제한된 일상생활 속에서도 맛있게 건강을 챙길 수 있다면 참 좋겠죠. 몸에 좋은 영양소가 맛있는 젤리 안에 쏙 들어간 제품이 출시되어 너무 반가운 소식이네요. 저도 개인적으로 젤리를 좋아해서 지금까지 출시되어 있는 젤리들을 종류별로 간식처럼 들고 다니면서 먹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출시되는 제품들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먼저 내 몸에 풀 파워 면역 젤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즘 면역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면역력을 챙기기 위해 여러 가지 영양제를 들고 다니면서 물과 함께 섭취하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내 몸에 풀 파워 면역 젤리는 매일 한 포로 간식처럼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면역 기능에 중요한 아연, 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고 부원료인 치아시드가 젤리 속에 쏙쏙 박혀 있어 오독오독 쫄깃한 복숭아맛 젤리로 상큼함을 더했네요. 하루 한 개만 먹기가 너무 아쉬울 정도입니다. 젤리 속에 들어있는 성분을 보면 아연, 셀렌, 망간, 몰리브덴, 비타민 A, E, B2, B6 등 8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어 정상적인 면역 기능 및 항산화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꼼꼼하게 구성한 8가지 부원료로는 표고버섯 균사체 추출물, 아세로라 농축물 혼합물, black elderberry 농축액, 시트러스 추출물, 비타민 D, 판토텐산, 엽산, 비타민 B12가 들어가 있네요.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스틱 젤리형으로 언제 어디서나 1일 1포로 즐겁게 건강을 챙길 수 있겠죠. 다음은 스키니버닝 상큼자몽 시네트롤입니다. 이 제품은 다이어터들에게는 희소식인데요. 다이어트 정체기에 활력을 줄 수 있는 제품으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6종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일상 속에서 틈틈이 상큼하게 마시면서 바디라인을 관리할 수 있게 되었네요. 자몽, 오렌지, 과라나에서 핵심 성분을 통째로 갈아 농축하여 과일 유래 식물성 폴리페놀의 핵심 성분이 체지방 감소에 힘을 더해줍니다. 비타민 B군은 에너지 비타민으로도 유명한데요. 비타민 B1, B2, B6, B12, 나이아신, 판토텐산의 복합 설계 함유로 바쁘고 지친 몸속에 상큼한 활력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꼼꼼하게 엄선한 부원료로는 L-아르지닌, L-카르니틴, 아세로라 농축물 혼합물이 함유되어 있어요. 다이어트 기능성 음료로 내 몸이 가벼워지는 습관을 스키니버닝 상큼자몽 시네트롤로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네요. 내 몸의 풀 파워 면역젤리는 회원가 29,900원에 출시되며 스키니버닝 상큼자몽 시네트롤은 24,000원에 출시가 됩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